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일 수요일, 현재 시간이 오전 아홉 시 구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경상남도 거창군 주상면 완대리에 있는 어, 부사 농장에 나왔습니다. 어제 이 농장 사장님께서 전화가 오셔가지고 부사에 탄저하고 견무늬 썩은병이 심해서 사과를 한 이십, 삼십 퍼센트 따냈다고 어, 저희들 농합탄하고 농합개척 세트 한번 치보고 싶다고 해서 아침에 제가 자재를 챙겨서 방금 배달을 와서 지금 살포하고 있습니다. 방금 한 차 치고 이제 두 차째 하는데 오늘 한 다섯 차 정도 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와 보니까 음, 여기도 이제 어, 탄저가, 첫째는 탄저나 부패가 심하고, 지금 보시면 어, 지금 요런 상황입니다. 이제 일부 마르는 것도 있는 것 같고, 지금 여기 사장님 표현이 뭐 일부 마르기도 하고 번지기도 하고 지금 그렇게 이야기하고, 어, 지금 여기도 엽소 현상이 이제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쪽으로는 그래도 그렇게 뭐 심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보니까 지금 이제 여기 농장 사장님도 안 번지고 이제 작은 거 이런 것들이 이제 말라 붙이고 큰 것들은 어차피 따내는 거고 지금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도 다 따냈다 하는데도 지금 병반이 이제 이렇게 이 전부 다 보시면 흡즙 해충이 흡수나방이나 뭐 흡즙 해충이 이렇게 찔른 것 같습니다. 엽소 현상이 이렇게 나타나고, 뭐 이게 따낸 거 안 따냈으면 농사는 굉장히 잘 지었을 것 같은데, 그러고 여기 보니까 잎작업은 지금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잎이 떨어져 있고, 지금 이런 것들은 다 이제 엽소 현상이고, 여기도 보니까 뒤에 이 산에서 언덕이, 뒷집에 밭 언덕이 있어서 여기도 이게 도구를 좀 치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물도랑을 다시 내야 이게 물이 밭으로 안 들어오고, 여기 이 공간은 다 묻은 것 같고, 음, 지금 일기예보상에는 이제 지금 태풍이 타이완 쪽에 이제 올라가 뭐 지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태풍의 영향인지 바람이 아침에는 제법 불고 있습니다. 지금 초당 한 사 미터 정도. 아우, 약이 이리 바람이 이쪽으로 불어놓으니까 이쪽으로 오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사과는 많이 따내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바람이 지금 보시면 저렇게 불어도 워낙 이제 상황이 급하니까 오늘 뭐 아침에 한번 치고 또 만약에 여건이 되면 오후에, 지금 오전에는 농합탄 세트 지금 치고 있고, 뭐 오후에도 뭐 지금 이 정도 바람만 더 심하지만 않으면 농합 개척 세트 살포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지금 두 사이클 자재를 가지고 왔고, 또 내일은 비가 예보돼 있어서 비가 그치면 한 사이클 더 치든지 그렇게 지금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엽소 현상들이 음, 있습니다. 사과는 다 좋은데 지금 이제 앞쪽에는 이렇게 착색이 도는 것 같고, 요 뒤쪽에는 이렇게 초록색이고, 지금 여기도 이제 착색제는 두 번 칠 걸 갖다 놨다고 합니다. 지금 이런 것들이 제가 봐서는 활성화되어 있는 것 같은데 이제 이 정도는 말라 붙여야 되는데, 아, 지금 뭐 따낸데도 불구하고 지금 병반이 여기도 어, 여기 지금 있고, 여기 지금 뭐 따냈다 하는데도 이게 보니까 요래 와갖고 이렇게 지금 아, 속도가 빠릅니다. 이거 병반 진행 속도가. 이게 이제 불안병이 와가지고 이렇게 끌어내고 이제 이거 도포제를 발랐다고 합니다. 많이 따냈다고 하는데도 농사가 잘 되어서 그래도 아직도 사과는 많이 달려 있습니다. 이 잎작업을 이렇게 하셨고, 여기도 지금 뭐 이런 거는 이제 안 따내고 말라, 말라야 되니까 지금 여기도 약 치는데 무지개가 지금 내립니다. 뭐 이배하고 사과는 그래도 약이 많이 묻은 것 같습니다. 근데 나무 지금 주간에는 그렇게 많은 게 묻은 것 같지가 않은데 말랐는 건지, 이 가쪽에서 아무래도 차단이 되니까 아, 이게 약이 묻었습니다. 이렇게 엽소 현상들이 제법 많습니다. 아, 이쪽으로는 사과가 많이 달려 있습니다. 그나마 지금 병반들이 지금 탄저는 탄저 겹무늬 썩은병은 굉장히 많이 왔습니다. 보니까 군데군데 지금 이런데도 그 장군 주상면 완대리에서 어, 부사 탄저병과 겹무늬 썩은병 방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